센서 진짜 캐리 한번 해봅시다.
와, 진짜 이게
어, 맞히게 맞히게요. 예, 맞히게요.
진짜 아, 아, 아 진짜가 진짜 죄송합니다.
아, 맞히게 맞히게. 아, 맞히게 맞히게. 아, 맞히게요.
아,
아, 맞지 맞지 맞지. 지금부터 이십 초라.
오케이.
와, 창고 독서실 열 명이요? 아, 창고 독서실이래. 실험실 보일러실 열 명? 이쪽에 아무도 안 왔고. 오호. 멍멍띠님, 유자님. 잡채님이 죽으셨네.
실체가 사물함하고 희생의 대기실 사이 밑에 창고 위.
어, 유자님 풀동선 그 궁금한데요?
저 골동품이었나? 본전에서 사무, 사물함 통해서 내려와가지고 커입에서 액자 맞추기 하고 방금 멍멍따님하고 캐거님 봤어요.
유자님이 혹시 저 그 골동품 그 닦는 거 봤나요?
기억이 안 나는데? 근데 저 그 티터 쪽에 한 분하고 저 잡채님, 냠냠님이었나? 냠냠님하고 잡채님 둘이 같이 계신 거 봤어요.
그 난간 이거 발견 동선 어떻게 돼요?
제가 안낀동에서 낚시미션 하고 이제 바로 독서실 밑에 그다음에 골동품에서 닦고 다시 사물함에서 내려가니까 시체가 있던 거거든요.
초능 고정이긴 해요.
근데 제가 제가 이제 사물함하고 골동품 올라갈 때 유자님 안 보여가지고
그럼 유자님 동선 되지 않아요?
혹시 미션 할 때 지나갔나 했어요.
아, 근데 저 그 창고 쪽 온 지 꽤 됐어요. 그때 하찌님을 만나가지고.
그러니까 창고 쪽 온지는 됐어도 창고 오다가 님이 터널 입구 왔다가 백해고 다시 올라갔잖아요. 그리고 나서 난간님이 골동품관실 사물함 쪽 내려와가지고 시체 신고면은 유자님이 앞라인이라는 거고 누군가를 지목을 해, 하던가 이 킬이 초능력자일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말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저는.
아, 저는 채팅이 초능인가라고 썼고 저는 하찌님 본 이후로 커입에서 나간 적이 없어요.
한 명은 썰린 지 얼마 안 됐고 한 명은 썰린 지 오래됐고 한 명은 먹혔습니다.
잡채님이 방금 썰린 것 같은데 초능이면은? 그러면 가만히 있던 분을 추려야 되는 거 아닌가? 링크를 따던가?
일단 유자님이 크로스 되신 분은 얘기를 안 하는 거 보니까 유자님이 썰었거나. 근데 제가 창고에서 터입 내려갈 때 우리님이랑 기요미님이 있었거든요. 기요미님 먼저 올라가시고 그다음 우리님이 또 창고에서 지작기 쪽으로 올라가셨는데 유자님이 그쪽으로 왔- 얻는 동선이라면 우리님이랑 그런 걸 지목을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 보니까 유자님이 썬 거가 맞는 것 같아요.
저 의심은 하셔도 되는데 저는 T자에서 두 분 만난 거 빼고는 진짜 기억이 안 나가지고.
초능이 아니라면 유자님 혹은 난가님 찾아.
네, 저는 그래서 유자님 밀고 싶긴 해요.
저는 초능이라고 밀고 싶긴 해요. 난가님은 잘 모르겠어요.
근데 또 유자님이 난가를 안, 안 미니까.
저는 캐릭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.
그럼 우리 저희 그 초고수님 우리님 생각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.
아니, 저는
우리는 거의 아니라서 안 들어도 될걸요?
아, 이거는 솔직히 유자님 의심스럽긴 합니다.
네?
그럼 직업만 듣고 예, 맛집 없으면 건디하죠.
근데 유자님, 네네.
저 차원 여행자. 맞지 없죠? 건띠 할게요.
아, 맛집이 없네.
맛집 없으면 건디 한번 할게요.
근데 털봄님,
진짜 초능일 수도 있어서.
아니, 저는 초능 같아요.
털봄님
저 왜요?
우리님.
초능 살짝 의심할게요.
전 유민님
탈법 초능은 안 되는데 킬은 돼요.
저랑
음, 킬도 안 돼요.
저는 피크랑 페코님 안 돼요.
킬은 돼요.
와, 일라 이거 좀 재밌네.
직업 안 나올 수도 있는 건데, 그죠?
멍멍따니 더 꾸리.
<laughs> 아, 귀여우시네. 아, 멍멍따님.
아, 터지진 않겠지.
도이 도이.
진짜.
교민님 방금 저 묻히고 한 거 아니죠?
포. 아, 어디 갔지?
이거 말 안, 말 안 된다.
난가님 아니면 우리님. 네.
아니, 멍멍따님 절대 거의 아니다.
미나님이다.
아니,
와. 펠리컨이 너무 먹는데? 아, 한 번만 더 확인하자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두 명이 죽었네. 직업적인 능력으로 멍멍따님 펠리컨 의심돼서 종쳤고요. 저는 멍멍따님 펠리컨 확신하고 있습니다. 구십칠 퍼센트.
아, 어, 우리가 일을 안 하네. 제가 먹는 거 맞는데 뱃속에서 미나님한테 살려달라고 에스오에스를 치긴 했거든요. 저가 먹긴 했어요.
아, 중립 말은 믿지 않기로 해요. 전 T자에 계속 있었어요.
근데 이거 킬 보면 히트님이 오리신 것 같네요.
그 뱃속에서 아, 아니에요.
미션 화이팅해요. 센서면 이 정도는 경크 뛰어야 됩니다.
어.
허허, 우리 하찌님 오랜만에 오랜만에 재밌는 직업이 걸리셨나 보네요.
아, 도도새 그냥 죽일까? 네네.
칼직인 척을 하신다. 이거는 불을 켜놓고요.
미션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아, 진짜로. 펠리컨이 다 세상을 구했는데, 진짜.
아쉽다.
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여기에 붙어있는 것만으로도 알았는데. 아, 이거 캐리판이었는데 너무 아쉽다.
착한 사람이었네.
천사예요, 천사. 맞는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안 끝나네요. <laughs> 시체 위치는 터널 입구랑 창고 사이고, 비나님이 시체 세 개 위에 가만히 계셔서 제가 죽였어요.
동수님이 열한 시에 불 켰었어요?
제가 저기 실험실 위쪽에 불 켰었어요.
아, 불 켜면 안 되는데.
어, 아, 아,
불 켜면 달려야 되는 룰 있어가지고.
저희가 열한 시 불 켜면 달려야
아, 그래요? 아, 제가 룰 제대로 못 봤나 봐요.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 근데 전 뺄 수 있는 사람 털봄님, 우리님이고, 님
이게 이렇게 되네.
아, 근- 근데 제가, 오- <laughs> 제가 오리예요.
달았는데 안 끝나면 스윙키님, 우리.
<laughs> 제가 오리예요.
아, 아, 그렇구나.
아, 아, 진짜요?
시체가 세 개나 있네.
아,
아, 유감.
아, 아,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. 열한 시 불 켜면 안 된다는 말이.
네, 맞아요.
맞아요.
어, 하찌님 칼 나이스요.
와, 아, 저 유자님 맞았죠, 여러분?
좋습니다.
와, 미쳤다.
그쵸, 저도 유자님 바로 지목했습니다.
아니, 근데 나, 저 카롤이 아니라고요. 나 억울해.
원래 거인은 거인은 멍청하고 우리는 억울하죠.
그러게요. 근데 억울함이 느껴졌어요. 오리 같긴 했는데.
<laughs>
하찌님 칼 나이스요. 캐리.